그 돈을 받고 그리고 언제 잘린다는 말 좀 죄송합니다.
괜찮아요. 뭐 잘리는 거죠. 사회적 용어입니다.
<laughs> 언제 그만둘지 3개월 간격으로 뽑는 걸로 알거든요.
예.
그럼 거기에 과연 진짜로 학교에 도움이 될 수 있는 인력이 올 수 있냐는 거죠. 오시는 분들도요. 그러니까 정말 봉사하는 마음으로 오시면 좋은데 그러니까 학부모님들이 이제 봉사하는 마음으로 오시는 경우도 있어요.
아, 예. 예.
근데 그렇지 않고 그냥 정말 아르바이트 한다 생각하시고 오는 분들은 되게 불만도 많으시고 이거 해야 돼요? 하기 싫어요. 막 이러시기도 하고.
그럼 그분들이 오셔서 그러니까 이제 일종의 그 사전 연수라고 할까요?
네. 네.
이런 기간이 좀 있을 거 아니에요? 오셔서 막 바로 일하시는 거 아닐 거 아니에요? 오리엔테이션 받고 연수 받고 훈련 받고 그렇게 투입되는 거 아닌가요? 그 역할을 교육청, 이를테면 이제 만약에 그 수원교육지원청에 800명의 방역 요원이 필요하다.
훈련을 어느 정도 <laughs> 생각하시는지. 네. 네.
그럼 교육청에서 그분들 집합 연수를 해서 혹은 온라인 연수를 해서 학교에 가시면 이렇게 이렇게 하셔야 됩니다라고 그런 코스를 안 거쳐요?
아,
아, 이 말이 안 되네요.
없죠.
진짜 교육청이 이걸 뭐 하는 거예요, 그거.
그러니까 맞아요.
돈만 줍니다. 돈.
그러니까 저희는 진짜 계속 원하는 게 제대로 된 인력 그리고 그러니까 이제 되게 웃긴 게 이제 저희가 일시적 감사실 담당하시는 분이 있잖아요.
예. 예.
그러면 아침에 이제 열화상 카메라까지 다 이렇게 관리하시니까 8시에 오세요. 그럼 3시간이잖아요. 9시, 10시, 11시면 가시는 거예요. 근데 애들이요. 오전에는 괜찮아요. 괜찮다가 꼭 이상하게 11시만 넘으면 <laughs> 아파요.
그렇죠, 그렇죠.
아파서 와요. 그럼 일시적 관찰실에 가면 아무도 없는 거예요.
맞아요. 아무도 없어.
그럼 그거 누가 해요? 제가 하는 거예요.
예, 알았습니다. 예, 알았고요. 한 가지 또 하나.
네, 네.
제가 이렇게 그 외국 사례를 연구를 해보니까요. 이를테면 이제 핀란드 같은 경우는 학교 폭력이나 어떤 학교 비상사태가 발생하면 모든 권한이 상담교사에게 딱 가버려요. 그러니까 교장 선생님도 함부로 못해요. 이제 싱가포르나 이런 또 나라들은요, 사회복지사가 어떤 그런 학교의 위기상황을 또 컨트롤해요. 그러면 이런 지금 이 방역이나 이런 것들도 물론 이제 학교에 교감이 있고 뭐 부장들이 있으니까 행정실이 있으니까 그분들이 행정사항 다 해야 되겠지만 이걸 이렇게 해야 된다 저렇게 해야 된다라고 하는 컨트롤 타워는 보건교사가 해야 되는 게 맞는데 보건교사들의 그런 컨트롤 타워 기능이 학교에서 보장을 받고 있는지 모르겠네요.
없죠.
왜 없어요?
없죠.
전문가 아닙니까?
왜
학교에서 유일한 의료인 아니에요?
그렇지만 그렇게 저희가 그 뭐라고 해야
네.
이중잣대가 적용되죠.
되죠? 예, 예, 예.
이중잣대가.
아,
그럴 땐 또 전문가가 아니 뭔가 그 험한 일을 <laughs> 시켜야지 전문가인데.
마스크 사고, 마스크 사고, 마스크 분배하고, 소독기 분배하는 이런 일들 할 때는 선생님 전문가니까 하세요 하고.
아니죠. 아니죠. 예를 들어서 마스크 산다 하더라도 마스크 사는 일들은 행정실에서 해야 되겠지만 이런 마스크를 사야 된다라고 결정하는 결정권자가 보건교사잖아요.
<laughs>
근데 그런 결정권이 주어지냐는 거죠.
아, 예,
그다음 방역 요원도 마찬가지예요.
아니 뭐 그 정도는 할 수 있죠.
할 수
뭐
뭐 할 수도
있는데
그 정도 하는 게
있겠지만
중요한 거는 투입된 방역 요원을 어떻게 지휘하고 어떻게 하면 좋겠다.
제, 예.
이런 그 조언이랄까? 이런 어떤 결정적인 그 권한을 갖고 있어야 되는 거 아니에요? 보건교사들이?
아니 근데 그게 되게 애매한 지점인데 그 일 자체가 너무 힘드신 거예요.
예.
보건선생님들이. 저는 그 일을 안 하거든요. 저희 교감 선생님이 하시는데 그거를 보건교사가 방역 인력을 관리하고 이런 건 힘드니까 그런 거를 뭐 컨트롤 타워 입장에서 해야 되는 게 아니라 제가 생각하는 컨트롤 타워는 예를 들어서 아이들이 뭐 이렇게 등교를 했을 때 뭐 손 씻기 같은 거를 강조하고 손소독제 저는 반대했어요.
아까 제가 드린 말씀은 그 방역 요원들을 지휘하고 통솔하라는 뜻이 아니고 이제 관리자들이 그분들을 이제 그 지휘하고 통솔할 때 이런 것이 취약하니까 그분들 여기에 투입하셔야 되고 이런 역할을 맡기셔야 된다.
네네. 네네. 네.
이런 조언을 해줄 수 있는 전문가는 보건교사밖에 없잖아요. 근데 그런 역할, 예.
그게 역할이 있을 수도 있어요.
그러니까 지도 조언 역할이 제대로 되느냐 있고,
그 역할이 예. 그 역할을 하시는 분도 있고 그렇지 못해. 그 학교마다 그건 약간씩 다르고 저 같은 경우에 이제 어디가 취약한지 이렇게 얘기를 하면 거기에 이제 맞게 해보자 이렇게 얘기하는데 그렇지 않은 학교도 있고.
예, 예. 그러면 이제 학부모들 입장에서는 그러면 이 학교 안에 방역 체계가 어떤 방향으로 가야 좀 좋을 것인가?
네네.
먼저 김영수 선생님부터.
저희 있어요.
예.
2016년 그 메르스 겪으면서 교육부에서 감염병 매뉴얼을 만들었고 그 매뉴얼대로만 잘 지켜진다면 그 나름 좀 괜찮다고 생각하거든요.
어떤 내용이었어요?
그래서 저기 지금 펴고 계신데 이게 그 조직표 예시예요. 그러니까 누구 한 사람이 다 하는 게 아니라 팀을 나눠서 각각에서 잘할 수 있는 걸 하는 거예요.
아, 예.
그러니까 저희가 아까도 말씀드렸지만 WHO에서는 참여형 방역을 굉장히 강조하잖아요.
아, 방역, 참여형 방역. 예.
그러니까 이게 누군가 한 명이 뭐 100% 통솔하고 다 일을 하는 거가 아니라 같이 의논을 하고 그 의견대로 이제 하면 좋은데 그런 게 전혀 민주적인 의사결정이 이루어지지 못하는 곳이 학교 중 하나라는 거죠.
근데 제가 참여 방역이라는 말이 있고, 그 다음에 지금 하는 방역은 어떤 방역입니까?
저희는 그냥 감시 수준의 방역이죠. 감시형이죠.
그렇죠. 그러면 이 참여 방역이라는 말은 제가 처음 들은 거는, 작년에 이제 사단법인 보건교육 포럼에서 이제 그 말하자면 그 학교 방역을 강조하면서 참여 방역이라는 말은 처음 사용을 했는데, 그 참여 방역 안에는 그러면은 방어적인 방역 말고 예방 교육도 중요시 된다고 얘기 들었어요?
네네네.
그 구체적으로 좀 말씀해 주실 수 있나요?
네.
예.
학생들이, 그러니까 온 전체 교직원과 학생들이 다 참여하는 방역이라는 거죠.
아, 그 참여 방역이군요.
네네네. 그래서, 서로 서로 손 씻기 하고 서로 거리두기 이런 걸 잘 지키고, 그러니까 적극적으로 서로를 이렇게 의심하고 막 막고 이런 거보다 서로 서로 이런 걸 서로 잘 지키자 이런 의미에서의 참여 방역이라고 할 수 있고, 또 그걸 위해서는 학생들한테 충분히 보건교육도 이루어져야 되고, 담임 선생님들도 여기에 충분히 얘기를 듣고 같이 어떻게 행동하면 좋을지 지도하고 또 협조하고 이런 체계로 이루어지는 것이 참여 방역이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예, 예, 예. 또 하나 궁금한 게 이게 이제 보건 교과서인데 이런 보건 교과서 안에 이제 뭐랄까 이 감염병 예방에 대한 교육이 체계적으로 들어가 있는지 궁금하네요.
네. 네.
예, 예.
물론 들어가 있습니다.
예.
네.
그러면 이게 보건 수업이 잘 이루어져야 되는데 그럼 수업 시간에 학생들한테 감염병 예방 교육하면 되잖아요.
네.
근데 뭐 들려오는 거는 학생들이 그런 뭐 수업 시간 잘 못 갖는다 이런 얘기도 들려와요.
네, 네. 그러니까 정말 <laughs> 저는 정말 좋은 학교에서 잘 지내고 있는데 이게 아닌 분들이 이제
예, 예. 예, 예. 아니, 이제 우영자님이시니까 보편적인 사례를 말씀해 주시면.
네, 일반적인 학교에서는 일단은 방역 업무에 이제 선생님들이 그러니까 행정 업무에 허덕이다 보니까 수업을 할 수 있는 시간이 안 되는 거예요. 그러니까 예를 들면 이게 보건실에 이제 아침에 그 등교 지도하러 가잖아요. 열화상 카메라 앞에서 같이 보건선생님들 서 있다가 또 이제 그 눈요기 이렇게 뭐지 요거 손소독제 한 번씩 이렇게 짜주라는 것도 또 윗분들이 지시를 하시니까 또 그거 좀 짜주시다가 한 9시 넘어 들어오면 보건실에 오고 싶었던 애들이 쫙 이제 줄을 서 있죠.
음, 아, 아,
그럼 이제 그 아이들 이제 봐주고 이제 수업을 하러 가려고 하는데 뭐 또 뭐 이렇게 민원 전화도 오고 이렇게 막 코로나 발생 관련돼서 의심 증상 관련해서 또 문의도 되게 많아요.
음.
이제 그런 업무도 하시지만 또 방역 인력 채용하고 뽑고 월급 주고 이런 일까지 하시다 보면 그럼요.
아니, 아니, 그런 역할까지 보건교사들이에요?
월급까지 주시는 분 보고 좀 깜짝 놀랐어요.
이거 학부모들이 알고 있나요?
모르시지 않을까요?
아니, 지금 제가 알기로는, 대부분 학교 한 명씩만 있잖아요. 큰 학교는 물론 두 분이 계시기도 하지만, 그거 얼마 안 되고, 그러면 그분들이 예방교육하고, 뭐, 교과서 가르치고, 이 시간도 바쁠 텐데, 무슨 원더우먼이에요?
네네네네네. 네. 네.
뭐, 다 하신다고, 뭐,
그러니까요. 사실은 수업을 하기 위해서는 교사들이 많이 많이 준비를 해야 되고, 그리고 또 학생들하고 이제 밀접하게 또 지도, 아니, 뭐 제가 말하다가 <laughs> 많은 준비가 필요하고 또 연수도 해야 되고 막 이런 여러 가지 과정이 필요한 건데, 이런 게 사실 보건교사들이 많이 배제돼 있어요.
그럼 피해가 학생한테 갈 거 아니에요? 괜찮습니다. 예, 예, 예. 음, 아,
다른 선생님들에 비해서 다른 선생님들은 이제 수업하기 위한 자원들이 이렇게 있다면 보건 선생님들한테 주어진 수업에 필요한 자원은 정말 요만큼 있는 것 같아요. 그래서 이거 가지고 이제 수업을 하려고 그러면 이제 굉장히 많은 의지를 가지고 선생님들이 아, 이것도 아이들에게 정말 필요하다. 그래서 이제 하시는 분들은 정말 열심히 잘 하시지만 그거에만 의존할 수가 없는 거잖아요. 전체적으로 그 교육부의 시스템 자체가 아, 보건교육을 잘 할 수 있게 이렇게 뒷받침이 돼야 되는데, 그게 좀 지금 되게 어정쩡한 상황인 것도 많은 것 같아요.
그러니까 이 말하자면 학교에 뭐 물품을 사라 뭐를 해라 이런 지시는 많아도 실제 그 참여 방역을 할 수 있는 공동체 방역은 이제 교육부가 등한시하고 있다라고 보여지는데요.
그렇죠. 네네네. 네네네네.
OECD 국가 선진국들이 대부분 이제 그 보건 수업도 많이 하고 있고요. 또 많은 나라들은 그 졸업 이수 학점의 필수로 이제 보건 과목을 하고 있는데 지금 한국은 겨우 이제 중고등학교 선택 과목으로 뭐 하는 학교도 있고 안 하는 학교도 있고 거의 안 하죠. 근데 초등은 이제 의무 이제 수업을 뭐 5, 6학년에서 17시간?
네, 네. 17차시, 네, 하고 있어요.
보통은 이제 턱도 없는 시간인데, 그러면 지금 개편되고 있는 교육과정이 있어요. 2025 교육과정인가요?
2022.
2022,
22년.
네.
내년인데, 그 내년도 교육과정은 우리가 이 코로나19라는 무서운 일을 겪었으니까 학생들한테 그런 보건교육을 더 강화시키는 쪽으로 교육과정이 짜여지고 있겠네요?
네, 네.
그렇지 않은 것 같습니다.
아, 그렇지 않아요?
네네.
그럼 계속 국영수만 그냥, 예?
네, 그런 것 같습니다.
아니, 왜 그래요? 왜 그랬을까?
<laughs>
아니, 한국인들, 유발 하라리도 앞으로 정말 미래에 중요한 것은 생활교육이다, 이렇게 얘기했는데, 생활교육 중에서 가장 중요한 이 라이프 사이클을 점하는 것이 건강 문제인데, 왜 그런 교육부가 이렇게 보건 수업, 보건교육을 안 하려고 그래요?
네, 네.
그리고 계속 코로나19 오면 노란 옷 입고 장관님이나 교육부, 지금 교육부 장관은요, 교육부 장관이라고 사람들이 잘 못 믿어요. 방역 장관 이렇게 믿고 있는데 계속 방역 장관하고 방역 교육감하고 이렇게.
그분들도 보건교육을 못 받으셔서 그러신 게 아닐까 싶은데, 사실 우리가 이렇게 보건교육 안에 들어가는 분야가 굉장히 다양하잖아요.
아, 네네네.
뭐 질병, 이게 어떻게 보면 질병만 생각을 하시는데 성교육도 포함이 되고 정신건강, 이게 애들 힘든 부분도 이게 교육을 통해서 이제 얘기하고 또 그 건강권이라든지 건강문화 이런 것도 얘기를 하는데, 그래서 다양한 보건교육이 있고 그걸 아이들한테 이제 알려줘야 되는데, 그래서 그분들이 중요성을 인식하지 못하고 제일 중요한 건 그거죠. 교과 이기주의죠. 그러니까 고교 학점제가 됐을 때 제일 많이 우려하는 게 실제로 국영수가 시간이 많이 준 상태에서 아이들이 선택을 다양하게 할 수 있어야 되는데 그게 국영수는 딱 정해져 있고 나머지 시간을 가지고 막 서로 싸우다 보니까 저희처럼 힘이 없고 또 이제 저희 또 교수님도 많지 않으시잖아요.
네, 아, 보건 쪽은 안 계시죠.
보건교육 전공하신 교수님들이 그러니까 뭐 이렇게 얘기해 주시는 분도 없고 한마디로 저희의 스피커가 네, 스피커가 없죠.
예, 예. 백그라운드가 없다는 얘기죠. 왜냐하면 국어 선생님들은 그 광화문에 세종대왕 동상도 있고요.
네.
또
<laughs> 역시 교수님.
초등학생들은 거기 맨날 교과서에 나오는 이순신 동상도 있는데,
저희 나이팅게일이 있죠.
나이팅게일은 뭐 옛날 역사 속에서 거의 뭐 죽어가는 뭐 어떤 인물이고, 어쨌든, 아니, 그 뭐 어쨌든 그러니까 보건 선생님들이 백그라운드가 없다 보니 학교에서도 약자로 있고, 그것이 보건 교육을 수립하는데 교육 정책에서 소홀히 되고, 그리고 그 피해는 고스란히 아이들에게 돌아가는 구조군요. 그러니까.
네. 그러니까 이제 저희 지난번에 경기도교육청 이제 그 관계자분 만났는데 제가 이제 무슨 말 끝에 보건교사가 학교에서 이제 약자다 보니 딱 이 얘기를 하는 순간 그분이 그러시는 거예요.
아, 말은 정직하게 했네요, 그 양반.
보건교사가 왜 약자예요? 이러시는 거예요. <laughs> 그래서 이제 이런 거죠.
솔직하게 했네요. 예.
그러니까 저희가 뭐 요즘에 뭐 페미니스트 관련돼서 여러 가지 이제 논란이 오고 하는데 일단 기본적으로 사회적 약자라는 거에 대한 동의가 들어가고 그 동의 하에 어떤 정책이 이루어져야 되는데, 그러니까 여성주의자도 이제 그런 부분에서 이제 사회적으로 잘 사람들이 동의를 안 하는 거잖아요.
예, 예, 예.
약자라는 거에 대해서. 그러니까 근데 그거는 본인이 경험한 사람만이 느낄 수 있는 거거든요.
그렇죠.
그러니까 보건교사도 저는 늘 얘기하는데 학교 내에서 대부분 이제 요즘에 남자분 조금씩 생기지만 여자잖아요. 저는 여자로서 갖고 있는 여성으로서의 어떤 그 약자도 그 힘이 없는 부분도 있고, 그 다음에 이제 소수자로서의, 그러니까 보건교사 자체가 몇 명 안 되잖아요.
예. 여성이라서 학교에 있는.
그런 소수자로서 것도 있고, 근데 이것도 또 하나 되게 재밌는 게 학교 내에 요즘에는 이제 여러 다양한 계층이, 이제 계층이라기보다는 이제 그룹들이 생겼잖아요. 직업군들이 생겼는데, 보건교사 같은 경우는 그 중에서 제일 처음으로 생긴, 그러니까 뭐랄까, 가장 소수의 아웃사이더였기 때문에 그런 게 좀 있을 것 같아요.
아, 예. 알겠습니다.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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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알겠습니다. 예. 결국은 이 방송을 또 보건교사들이 많이 이제 보실 텐데요. 그러면 우리 한혜진 위원장님께서는, 도대체 이 교육부 교육청이 앞으로 그러면 아이들에 대한 보건교육의 문제, 또 보건교사들의 역할에 대해서 좀 어떻게 했으면 좋겠는가, 좀 바람이 있을 것 같아요. 바람뿐만 아니라 투쟁하시잖아요, 지금. 그죠? 근데 효과는 별로 없지만, 예.
<laughs> 네. 그러니까 일선 교사들이 좀 더 자기 목소리를 낼 수 있게 정책에 참여할 수 있게 해달라. 이게 제일 우선 과제인 것 같습니다. 그 이후에도 또 많은 게 있지만 이게 제일 중요한 것 같습니다. 네네.
이제 거의 이제 제가 하나 궁금한 게요. 아니, 못 해먹겠다. 이게 지금 학교 지금 코로나19에 대해서 보건교사들이 못 해먹겠다. 이런 얘기들 많이 들었어요.
네.
좀 극단적으로 뭐 어떤 문제가 있을까요? 뭐 피로도라든가 뭐 어떤 업무의 과다 이런 많은 문제들이 있을 텐데 좀 정리 좀 해주셨으면 좋겠네요.
제가 사실 교권 상담을 굉장히 많이 하고 있어요. <clears throat> 그러니까 2019년도에 보건위원장을 하고 작년에는 안 했고 올해 이제 두 번째를 하는데, <laughs> 근데 2019년도의 비율을 따지면 지금 한 10배, 100배?
뭐 팔자가 그런가요?
뭐 교권 상담 수가 굉장히 늘어났거든요.
보건교사들의 고충을.
근데 좀 <clears throat> 어떻게 보면 여기까지 얘기하면 막 신파극이 될 것 같긴 한데, 예를 들어서 일방적으로 어떤 지시를 하잖아요, 관리자가.
네, 네, 네.
그러면은 보건교사 입장에서 이거는 그렇지 않습니다. 의견을 제시한 순간 복수가 시작이 되죠. 어떤 복수냐면 이제 보복이죠.
보복.
근데 그게 되게 치사하게 <laughs> 된다고 해야 될까요?
요즘 말하는 갑질이 시작되는군요.
네, 근데 그게 교묘하게 해요. 딱 눈에 보이는 갑질이면 저희가 신고할 수 있잖아요.
예를 들면.
그러니까 이제 뭐 원거리를 다니는 선생님이 있으셨는데 차가 막혀서 10분이 늦었어요. 근데 그 10분 늦은 거 가지고 뭐 문제를 삼으시고, 근데 다른 교사들한테 이제 그런 게 전혀 없는 상태에서 이분만 계속 감시를 하고 있고요.
없고. 예.
두 번째는 뭐 이제 계획서가 많이 있잖아요. 근데 저희 처음에 뭐 보건 소식을 써야 된다라고 했는데 보건 소식을 한 달 못 나간 거예요.
아, 이런 거군요. 그러니까 결국은 보건교사들이 학교에 한 명밖에 없고 여성 젠더로서는 여성 약자이고 이제 그 개인의 문제가 아니라 이제 그런 문제에서 이 수많은 업무 과다를 다 이제 떠다 이게 떠안고 가야 되는데 그거를 관리자 입장에서 마음에 안 든다.
네. 네, 네. 네. 네.
그러면 여러 가지 갑질이 시작되고 교묘하게 그것이 마치 뭐 공경한 것처럼 예, 뭐 그러면서 또 괴롭히는 뭐 그렇죠.
네. 네, 네. 뭐 경위서 써라, 그러니까 그렇죠.
근데 그런 민원들 많이 받으셨다는 거죠. 아,
근데 그럼 보통 다른 선생님들은 이렇게 서로 알잖아요. 처지를 어떤 상황인지.
그렇죠.
그래서 서로 이제 지원을 해주고 방어를 해주기도 하고 뒤에 숨을 수도 있는데 저희는 숨을 데가 없는 경우가 많아요.
아, 방어가 가능한 거고. 음,
다 그런 건 아니지만.
그렇죠.
네.
혼자로서 이제 감당해야 되고.
네네네. 네네.
아, 그러면은 이 교권의 문제를 어떻게 앞으로 좀 해결했으면 좋겠어요?
학교가 민주화돼야 되겠죠.
아, 하긴 개인의, 그쵸.
<laughs> 서로 간에, 예, 예.
개인의 자유는 뭐 사회적 민주화의 척도 안에 해당이 되니까.
예.
근데 다시 그렇게 말씀하시면 또 무책임한 건데, 구체적으로,
그쵸. 근데 구체적으로 답변이 어렵네요. 더 다른 의견.
예를 들면 아까 얘기한 대로 이제 보건교사들의 수업권, 이 보장이 돼야 되고, 그 다음에
네.
이렇게 특히 감염병 이런 예방에 대한 어떤 그 결정권, 지도 조언권 이런 것들이 확보가 돼야 되는데, 아, 그러려면 법 개정도 좀 해야 되고 그래야 되겠네요. 앞으로도.
그렇겠죠.
예, 예,
네, 네.
법이 강제할 수 있는 게 가장 좋죠.
당장 이렇게 떠오르진 않은데 법이 어떻게 개정돼야 되겠다 이건 떠오르진 않은데.
예, 예, 예. 그리고 또 한 가지가,
예, 예.
이게 이제 감염병을 예방하라라고 하는 교육부의 어떤 텍스트가 내려오면 실질적으로는 학교에서 그걸 다 이행해야 될 이제 보건교사 입장에서는 이제 본인 이제 context가 돼야 되는데, 그러면 현재 인원수 이거 갖고 가능한가요?
네. 네.
보건교사들 배치
불가능하죠.
불가능하다.
<laughs> 예.
제가 해보면 그래도 적어도 800명에서 한 700명당 한 명은 더 있어야 될 것 같아요.
예.
한 명씩 더 좀.
일본은 이제 600명당 이제 추가하면 2명 배치를 하거든요.
예, 예, 예. 우리가 좀 부지런하잖아요. 한국 사람. 그러니까.
아,
<laughs>
그리고 이제 일본 같은 경우에는 또 이렇게 손이 많이 간다고 해야 되나? 그러니까 손이 간다고 하면 좀 죄송한 말씀이고 좀 집중 건강 관리가 필요한 아이들이 좀 있잖아요. 그런 아이들이 있는 경우에는 인력이 더 배치가 되더라고요.
아,
근데 저희는 그런 거에 대한 기준이 법에 그냥 보조 인력이라고 되어 있지 그거를 그러니까 의무사항이 아닌 거예요.
그렇군요.
네, 그래서 교육부에 얘기하면 교육감한테 얘기해. 교육감님한테 얘기하면은 물론 얘기해 본 적은 없지만 <laughs> 얘기하면 이제 또 다른 걸 얘기하죠. 뭐 돈 문제라든지 기획재정부라든지 이런.
제가 교육감님들을 이제 가끔 만나 뵈면요. 교육감 당선되고 초기에는 의욕이 굉장히 높아요. 그래서 막 교육부에 요구하기도 하고 재정기획부에 뭐 교원 증원도 가서 막 쫓아가서 말씀도 하시는데, 딱 말년이 되면요, 안 하셔요. 잘 안 하시려고 그래요. 물론 이제 경기도 교육감님은 열심히 하시는 걸로 알고 있는데, 뭐, 하여튼 그런 특성들이 좀 있는 것 같아요.
네.
마지막으로 좀 하시고 싶은 말씀 있으시면 허심탄회하게 해주세요.
저희가 아까 얘기하고 싶었던 부분이 하나 있었는데 제가 사실 이제 수업 마무리할 때 건강 자원 부분 얘기하면서 건강 문화 얘기하면서 아이들이랑 건강 옹호 활동을 했거든요.
응, 예,
근데 이제 우리가 가장 이제 지금 현재 지켜지지 않는 코로나19 관련된 예방 수칙이 뭘까라고 이제 아이들한테 질문을 던졌더니 설문조사를 했어요.
네네.
그랬더니 거리두기라고 하더라고요.
거리두기.
그래서 이제 제가 그럼 그 거리두기를 가지고 어떻게 건강 옹호 활동을 할까 했는데 이제 아이들이 이제 잘 하더라고요. 뭐 포스터 만들기 이런 거 해가지고 아이들이 이제 저한테 작은 엽서 이렇게 해서 만들어 제출했는데 아이들이 알려주면 정말 잘 알고요.
예, 예, 예. 네네.
실천하려고 노력도 해요. 근데 그런 조건을 어른들이 지금 만들어주지 못하고 있잖아요. 저는 전면 등교 찬성을 해요.
네네.
근데 조건을 잘 형성한 상태에서 전면 등교를 해야 되는데 지금은 그런 상황이 아닌데 그냥 무조건 전면 등교 이러고 있으니까 저희가 반대하는 거예요. 그러면 어떻게 전면 등교가 네네.
아니, 전면적으로 반대하는 건 아니잖아요.
어떻게 전면 등교가 잘 이루어질 수 있을까? 제발 현장의 의견 물어보시고요. 우리 장관님 오실 때 막 사진 막 번쩍번쩍하면서 나오잖아요. 다 준비된 학교에 가서 딱 보시고 나오시잖아요. 암행어사 있잖아요. 암행어사. 그냥 불시에 어느 학교 가서 정말 그 현장 어떻게 힘든지 고충 좀 봐주셨으면 좋겠어요.
아, 그 이제 장관님도 그렇게 보여주기식 행정 정책 말고 실질적으로 이제 본인이 노력 좀 해야 되겠다 이런 말씀이신 것 같고요.
네.
저는 이제 뭐 저 개인적으로나 뭐 이렇게 보면 또 학부모들도 전면 등교 지금 의견이 굉장히 높아요. 그리고 또 전면 등교하는 나라들이 많고요, 선진국에서는. 그런데 전면 등교는 필요한 것 같긴 해요. 뭐 요거 포함해 갖고 또 마무리 말씀해 주시면 좋겠습니다.
아, 네. 코로나19가 빨리 이제 마무리되고 그 정상적인 학교 생활을 하는 날이 빨리 오기를 바랍니다. 네, 여기까지.
또 뭐 전면 등교에 대해서는.
<laughs> 전면 등교에 대해서는 저는 조금 다른 의견입니다.
예.
이게 과연, 그러니까 이게 이제 또 퍼질 수도 있을 것 같은 생각이 전 약간 불안감이 있어서, 네.
예. 뭐 준비
그냥 다 지금 이 상태에서 다 등교하는 게 과연 맞을지 이건 저는 사실 자신이 좀 없어요.
예, 그래서 뭐 보면은 아까 말씀드렸지만 경찰, 군대 어느 조직도 다 정상 가동을 다 하거든요. 그런데 이제 학교만 지금 사실 어떻게 보면은 집단을 이루고 있는 영역에서 학교는 지금 상당히 많이 가장 먼저 부등교하고 격리하고 봉쇄하고, 그래서 마치 학생들이 바이러스를 옮기는 그런 어떤 대상으로 지금 우리 사회가 취급한 적이 있고요. 처음에는 그것이 옳다라고 생각했던 학부모들도 이제 와갖고는 정말 1년 넘게 거의 2년 동안 학생들의 학습 이제 기간이 유실되면서 오는 피해를 절감하게 됐고요. 이제 다 등교 준비, 등교를 해야 되겠다. 이런 입장이 압도적으로 좀 많이 있어요.
그러니까 사회적 자원이 많은 아이들은 사실은 이게 별로 그렇게 크게 문제가 되지 않는데 그렇지 않은 아이들인 경우에는 사실 얘네들은 등교를 해서
네.
해야 돼요.
진짜 맞아요. 그게 되게 그 피해는 되게 크더라고요. 그 문제는 되게 커요.
네, 예. 아니고 학교만 그런 게 아니에요. 우리 저기 초중고만 그런 게 아니라 대학도요. 지금 제가 학생들 얼굴 본 지가 2년 가까이 못 봤잖아요. 때려치고 싶어요, 교수. 저만 그런 게 아니고요. 다들 명퇴하고 싶어 하고요. 뭐 간두고 싶어 하는데 그게 이제 우울증 걸리거든요. 교수도 학생들도 다 우울증 걸려서 그 학교 전체가 다 그냥 무조건 다 뭐 등교하지 마라. 이건 또 아니잖아요. 뭐 그런데 어쨌든 우리는 좀 지혜가 부족한 측면이 좀 있다. 이렇게 볼 수가 있고요. 자, 오늘 그 코로나19 국면을 맞이해서 전면 등교냐 부분 등교냐 혹은 온라인 개학이냐, 이제 다음 주면 이제 개학을 하게 됩니다. 심각한 이제 고민에 빠져 있는 시기이고, 이 시기에 우리 초중고 학교에서의 보건교사들, 학생들은 어떻게 대처해야 될 것인가, 또 교육부와 교육청의 자세에 대해서도 오늘 상당히 깊이 있는 그런 요청과 주문이 있었습니다. 오늘 나와주신 전국 교직원 노동조합 보건위원장 한혜진 선생님 감사합니다.
네.
그리고 경기도 경기지부 전교조 보건위원장이신 김영수 선생님 고맙습니다. 자, 오늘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예, 감사합니다.